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부터 70대까지 나이와 상관없이 시작할 수 있는 부업 TOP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면서 실제 수입과 시작 방법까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온라인 판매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로도 판매가 가능한 시대죠. 특히 손재주가 있거나 취미 생활이 있다면 금상첨화입니다. 예를 들어 직접 담근 김치나 장아찌, 수공예품, 텃밭 작물, 중고책 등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당근마켓, 쿠팡 마켓플러스 같은 플랫폼이 대표적이죠. 중요한 포인트는 꾸준함입니다. 매일 상품을 올리고 고객 후기를 관리하다 보면 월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의 꾸준한 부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업은 재능 나눔 강사 활동입니다. 평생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형태죠. 예를 들어 정리정돈, 요리, 텃밭 가꾸기, 그림, 뜨개질, 낚시, 건강관리 등 본인이 잘하는 분야라면 어떤 것이든 가능합니다. 주민센터, 평생교육원, 복지관, 온라인 플랫폼 클래스 101, 탈잉 등에서 강사 모집 공고를 자주 올립니다. 시급은 2만원에서 5만원 선이며 강의 준비를 잘하면 보람도 크고 꾸준한 수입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생활형 서비스 부업입니다. 몸에 큰 부담 없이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일이죠. 예를 들어 택배 보조, 분리수거, 가벼운 청소, 배달 도우미, 펫시터 등입니다. 특히 요즘은 당근 알바, 시니어 잡, 크몽 같은 앱을 통해 원하는 시간에 일할 수 있습니다. 하루 두세 시간만 투자해도 월 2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의 수입을 기대할 수 있고 몸도 움직이고 사회적 관계도 유지할 수 있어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정리하자면 1. 온라인 판매. 취미를 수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2. 재능 강사 경험을 강의로 만들 수 있습니다. 3. 생활 부업. 일상 속 수입 만들기입니다. 중요한 건 욕심내지 말고 지속적으로 작은 목표를 세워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2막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